자, 오늘은 소형 고압세척기 테스트 한번 해보겠습니다. 성능이 얼마나 좋은지 여기 우수관을 한번 뚫어 보겠습니다. 우수관이 아주 꽉 막혔어요. 되는지 안 되는지 한번 테스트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압력은 엄청 좋습니다. 압력은 상당히 좋습니다. 소형 고압 세척기 실험 테스트 다시 한번 들어갈게요. 아, 압력이 엄청나네요. 그래도 조그만 거라도 이게 소변기하고 가정집, 싱크대, 아파트 이런데 청소를 하면 아주 깨끗이 되죠. 그 청소 방법은 저희만 좀 알고 있어요. 아파트를 청소도 가능합니다. 자, 한번 켜볼게요. 이 토사가 지금 많이 막혀 있을 건데요. 뚫어버렸네, 뚫어버렸어. 이야. <laughs> 관은 150mm 관인데 뚫어버렸어요. 토사가 지금 청소를 안 해가지고 이야, 되게 강한데요. 이게 토사가 꽉 차 있는데 뚫어버려, 뚫어버려. 들어가는 거 보이시죠 지금? 와, 힘 좋네. 봐봐, 봐봐. 이거 수변기 청소하는데 끝내줍니다 이거. 자, 이쪽으로 나와가지고 이쪽으로 흘러나가는 건데, 아, 이거 작다 무시하면 안 됩니다. 두 번째 열어볼게요. 열어보고 한번 밀어 넣어 볼게요. 또 어우, 묵직해. 밀고 들어가는 게요, 묵직합니다. 묵직해. 지금 물 나오는 거 보이시죠? 아, 강합니다. 강해. 물을 좀 줄이고. 150mm 지금 관을 토사 지금 토사인데 소형 고압세척기로 지금 청소를 하고 있어요. 아, 이거 강합니다. 강해요. 다시 끄고.
<laughs> 끌어내서, 야, 아유, 물, 와, 그 토사를 뚫어, 뚫어요, 뚫어. 물 흘러 내려가는 거 보이시죠? 이게 토사는 뚫기가 굉장히 어려운 거거든요. 뚫습니다. 이번에는 반대로 한번 밀어 넣어 볼게요. 야, 뚫어, 뚫어. 엄청나요, 엄청나. 엄청나요, 엄청나. 이거 한 번도 청소 안 했는데 지금 실험 테스트 하면서 지금 소형 고압 세척기, 아, 엄청나네요. 잠시 끄고 마지막 테스트. 자, 육안으로 볼 수 있게 밖에서 한번 실험을 해볼게요. 어우, 엄청나게, 엄청나게, 엄청나게 세. 어우, 뽑혀버려, 뽑혀버려. 저게 소형 고압 세척기입니다. 소형 고압 세척기. 자, 끌게요. 저희 같은 경우에는 소변기 청소, 그 다음에 가정집 아파트 청소할 때 쓰는데, 가정집 아파트는 보통 고압세척기 못 한다고 생각을 하시잖아요. 저희는 합니다. 하는 방법이 다 있고요. 근데 소형이라도 아이고 힘이 엄청나네요. 자, 오늘 리뷰는 여기서 마칠게요.